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석경에이티 되겠고요. 코드번호 357550 되겠습니다. 오늘 2월 3일 오후 1시 55분 지나고 있는데요. 장이 조금 횡보라인 그리는 것 같죠. 빠졌던 거 그냥 그대로 다시 좀 유지되고 있는 모습이고, 크게 상승이나 크게 하락이다 이런 이야기 하기는 좀 애매하네요. 아직까지 장이 끝난 건 아닙니다만 지금까지는 그렇습니다. 오늘 28,350원 약하게 양봉 들어와 있는 모습 보이는데, 석경에이티를 좀 알면 알수록 사실 조금 특이해요. 일단 외부기관 평가로 상장 입성했거든요. 나노 소재 관련 기업인데, 일단 지금까지는 치과 수복용 필러 임플란트 소재, 엑스레이 불투과성이 우수한 이런 제품들, 어려워요. 사실 말하면서도 제가 어려운데 그냥 이에 쓰이는 것들, 몸에 쓰이는 의료용 어떤 이런 것들 쓰고 있다. 근데 하나 좀 신경 쓰셔야 될 거는 이 회사 자체가 어떤 걸 갖고 있냐면 한국나노기술원이라는 걸 갖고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4차 산업혁명 실현 촉진으로 계속해서 좀 연구개발 투자할 수 있는 이런 개발원을 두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인공지능이나 사물인터넷, IoT, AI, 로봇 기술, 드론, 자율주행차 이런 것들 다 미래산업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20세기 전후로 산업이 어쨌든 경공업에서 중화학공업으로 전환을 됐었죠. 근데 요번에는 또 새로운 4차 산업혁명에 앞서서 이런 거 준비하고 있다 정도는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보호예수 물량 많이 풀렸었고, 지금 그런 것들 좀 풀리고 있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왜냐면 윗꼬리가 좀 달리는 모습 보이시죠? 그런 식으로 좀 되고 있는 것 같고, 조금 특이한 점은 삼성물산이 한 4% 지분 보유하고 있습니다. 4에서 5%. 이거 좀 하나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 2000년 초반에 벤처투자, VC라고 하거든요. 투자를 했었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좀 여러 가지 당연히 다 살펴봐야 되겠지만, 기관 확약 물량이라고 이것도 조금 풀릴 만한 게 있어요. 한 10만 주 정도? 그것도 조금 풀릴 거 있고. 근데 이 회사 좀 특이한 게 우리 사주 조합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스톡 옵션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하나도 없어요.
참 지금처럼 주식시장이 좋은데 상장했을 때 직원들의 우리 사주가 없고 주식 매수 선택권도 없습니다. 근데 뭐 이거를 따져보자면 대표이사의 <laughs> 성격이 좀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걸로 돈 벌고 나가는 사람들도 싫고, 사실 그렇다고 해서 여기가 막 평균 급여액이 막 높은 편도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적당한 수준. 그렇게 치자면 그냥 이탈 방지하고, 솔직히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좀 구두쇠. 네, 구두쇠. 약간 그런 느낌 듭니다. 그런 느낌 들고, 뭐 단지 그냥 자금 조달을 위해서 성장한 느낌이 들어요. 그냥 일이나 해라 라는 약간, 제가 이런 말 하면 안 되겠죠. 어쨌든 네, 그런 거 없는 거 확인되십니다. 근데 뭐 석경에이티가 담고 있는 그 일단 가치는 재무제표상으로는 크게 나쁘진 않아요. 왜냐면 10년째 흑자 기업이었거든요. 10년째 흑자 기업이었고, 여기 보시면 뭐 많지는 않지만 영업이익이 그래도 있는 회사거든요. 뭐 특별히 적자가 나거나 그렇진 않아요. 그렇지만 뭐 큰 발전도 없다는 거. 네. 근데 뭐 나노 기술 자체가 워낙 미래성을 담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가 좀 기대가 될 수 있겠죠. 근데 그게 시간이 얼마나 좀 빨리 좀 빠르게 연구개발 결과가 나올 수 있을지가 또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면에서는 우리가 기사나 이런 것들 계속 좀 꾸준히 살펴봐야 되는 것 같고, 차트적으로 살펴보자면 일단 저번에 지수 하락에서 어느 정도 윗꼬리 달리면서 좀 나오고 있어요. 뭐 물량 좀 털어내는 것 같거든요. 당분간은 이렇게 저점대에서 횡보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횡보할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 여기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는 가정하에는 또 좀 이런 식의 윗꼬리 달리는 매물 달리고 한 32,000원에서 31,000원 선에서는 지지저항 좀 받을 가능성이 있다 없다? 있다. 그럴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석경에이티 다음 시간에는 어떤 제품들 어떻게 좀 공급하고 있는지 자세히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김용재 소장님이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지금 드리고 있거든요. 자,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시고 엔터 치시면 여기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여기 라이브로 반짝반짝 빛나는 곳 밑에 보이시죠? 여기 클릭하게 되시면 자, 1월 19일, 18일, 15일, 14일 이런 식으로 쭉 나와 있죠. 자, 여기 19일 화요일 무료 추천 종목 한번 눌러볼게요. 오늘 19일이죠.
이런 식으로 1월 19일 화요일 무료 추천 종목 실시간 댓글 리딩 무료로 다들 받아보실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 아침 7시 12분부터 저희 소장님께서 일찍 출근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무료 추천 종목 보시기 전에 꼭 읽어보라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고, 단타 개념의 자기주도 학습을 위하여 진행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미국 시장이 증시가 휴장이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원래는 이제 장 시작 전에는 미국 증시를 읊어주시거든요. 그리고 주요 이슈 같은 것들 좀 말씀 드리고 있고, 장 시작 30분 전 이런 식으로 동시호가 이야기가 되고 있고, 9시부터 머큐리 현재가 기준 매수, 손절가 목표가, 나인테크, 그리고 신라 SG 이런 식으로 또 손절가 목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상승 출발이고 1차 목표가 달성, 추가 상승 중입니다 라고 차트 그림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다 언급해드리고 있고, 자, 또 나인테크 신고가 결성하면서 1차 목표가 달성 급등 6% 상승했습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네요. 그리고 신라 SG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달성, 추가 상승 중입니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1차 목표가 달성, 추천 매수가 대비 8% 상승했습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세 종목 중에 두 종목 수익, 한 종목 보유 중입니다 라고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무료 추천 종목은 초단타로 진행이 된다. 이런 걸 함으로써 뭐 어떤 식으로 되는 거지 이걸 막 무리하게 따로라는 이야기는 아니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VIP 회원들의 추천 종목은 매수 매도가 쉬운 종목들로 선별해서 따로 또 추천되어진다고 이야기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할인 프로그램도 있다고 합니다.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전화하셔가지고 또 물어보셔도 되고, 뭐 9시 20분에 기관 매수, 외국인 매수, 개인 매도 이런 것들도 또 체크해 주시고요. 이렇게 뭐 쭉쭉쭉 내려가다 보면 이렇게 매매 결산 확인도 해보실 수 있고, 점심시간 지나서 뭐 이런 이야기들도 계속해서 이야기 되고 있는데, 주식을 좀 혼자 하시는 분들 중에 어려움 겪는 분들 있으면 들어와 보셔서 무료 종목 한번 받아보셔도 되고, 아니면 뭐 전화 걸어보시고 무료 상담 한번 받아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